샤워하기 전에는 무조건 땀을 흘리자! 차코치의 No Sweat, No Shower! 자, 오늘 샤워하기 전 운동할 십 분짜리 운동은요, 버피 테스트와 situp입니다. 자, 요 두 가지 동작으로 오늘은 십 분 동안 몸에 칼로리를 태워볼 건데요. 아, 오늘 요렇게 할 거예요. 일 분 동안 burpee를 하실 거고요. 일 분 동안은 situp을 할 겁니다. 일 분 동안은요, 버피 테스트를 열 개만 하시고요. 남은 시간은 쉬십시오. 다음 일 분 동안은요, 최대한 많은 situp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burpee와 situp으로 우리 몸을 좀 더 혹독하게 칼로리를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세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먼저 버피 테스트입니다. 자, 버피 테스트는요, 자, 바로 선 상태에서 쪼그려 앉으시고 손으로 바닥을 짚으시고 다리를 뒤로 쭉 뻗고 가슴이 바닥에 닿았다가 일어나셔서 다리를 모으고 머리 위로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층간소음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쪼그려 앉으시고요. 바닥 짚고 하나하나 가슴을 닫고 일어나서 하나하나 머리 위로 가볍게 박수. 이렇게 하시면 좀 더 층간소음을 줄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situp인데요. 오늘 하실 situp은 우리가 평소에 하던 situp과 조금은 다를 겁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운 자세는 똑같아요. 그런데 자, 손을 만세를 하시고요. 자, 올라오면서 발끝을 터치해 주시는 겁니다. 오른쪽, 왼쪽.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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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때 주의사항은요, 무릎을 끌어당기면서 발끝을 터치하시는 게 아니라 축구공을 차듯이 다리를 위로, 위로 킥을 하시면서 발끝을 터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부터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할 건데요. 너무 힘드신 분들은요, 어, 일 분 동안 burpee 열 개가 힘들다 그러시면 열 개 꼭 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오케이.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지, 아, 우리가 뭐, 어, 해병대 캠프 이런 거 아니잖아요. 너무, 너무 힘들지 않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샤워하기 전에 운동하는 습관, 땀 흘려서 어떤 그런 내가 좀 더 즐거운 어떤 운동을 좀 더 즐길 수 있는 정도의 수준만 되시면 되니까요. 너무 무리해서 하셔서 다음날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거나 그러실 필요까지 하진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빡세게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는 게 답입니다. 자, 그럼 차코치와 함께 지금부터 십 분 동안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십 초 전! burpee를 시작할 거예요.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삼십 초 정도 남았네요. 아, 호흡 조절하시고요. 호흡하실 때, 호흡 조절하실 때 기왕이면 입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코로 호흡을 하시면요, 좀 더 호흡을 회복하시는 데 도움이 되고요. 좀 산소를, 어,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 호흡을 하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말이죠. 이제 situp입니다. situp은 최대한 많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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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열, 하나, 열하나, 하나, 열둘, 하나, 열셋, 하나, 열넷, 하나, 열다섯, 하나, 열여섯, 하나, 열일곱, 하나, 열여덟, 하나, 열아홉, 하나, 스물, 하나, 스물하나, 하나, 스물둘, 하나, 스물셋, 하나, 스물넷, 하나, 스물다섯, 하나, 스물여섯. 어우, 벌써 배에 굉장히 큰 자극이 오고 있어요. 자, burpee 열 개 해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식. 오, 칼로리가 타고 있어요.
이 초, 일 초 갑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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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하나, 여덟, 하나, 아홉, 하나, 아홉, 열. 어우, 힘드네요. 하나, 열하나, 하나, 열둘, 하나, 열셋, 하나, 열넷, 하나, 열다섯. 이렇게 속도 조절을 못하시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어요. 하나, 열일곱, 하나, 열여덟, 일자, 하나, 열아홉, 하나, 스물, 후, 하나, 스물하나, 오케이. 자, burpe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식. 후. 네, 강력하게 자극이 오고 있습니다. 아, 왕자가 또렷해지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 쓰리, 투, 원, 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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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손등이 바닥에 닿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닿아도 되고 안 닿아도 괜찮은데 주의사항은 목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만 해주세요. 목에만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셋. 고개 살짝 들어주시면 목에 힘을 좀 뺄 수 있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 아, 배가 땡겨요. 땡겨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야, 열다섯, 열여섯, 야, 열일곱. 우! burpee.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한 이십오 초 남았네요. 후. 아, 상당히 땀이 많이 나죠. 쉽지 않습니다. 십 분이면 충분해요. 한 시간, 두 시간 필요 없습니다. 십 분, 샤워하기 전 딱 십 분만 운동하셔도 굉장히 좋은 운동 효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 초 전, 사 초, 삼, 이, 일, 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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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우, 열, 열하나, 열둘, 우후, 열셋, 열넷, 아, 야, 우야, 열다섯, 야, 열여섯, 아, 땡겨라, 우야, 열일곱, 야, 열여덟, 야, 열아홉, 야, 스물. 와, burpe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situp 한 번 남았습니다. 후. 땀이 배어나오고 있습니다. 와우. 아, 힘들어, 힘들어. 아, 내일 알겠는데. 아. 자, 마지막 라운드 오 초, 사 초, 삼, 이, 일, 고! 하나, 하나, 힘내세요. 둘, 셋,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하나, 여섯, 하나, 일곱, 와, 땡긴다. 여덟, 예, 하나, 아홉, 우후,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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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홉, 열, 아, 땡겨! 예, 열하나, 아, 이자, 열둘. 지금 안 힘들다면 이상한 거예요. 예, 열셋, 예, 열넷, 예, 열다섯, 예, 열여섯, 후후. 자, 열일곱, 삼, 삼 초, 이 초, 일 초, 예, 와우, 마지막 끝까지, 예.
자, 이렇게 오늘 차코치와 함께하는 No Sweat No Shower, 샤워하기 전 십 분 운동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자요.